안녕하세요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일본은 오늘까지 연휴입니다. 주말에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다미아니 제품 두 가지 준비했고요. 첫 번째 다미아니 베델포크 화이트 골드 목걸이입니다. 소재는 십팔 금 화이트 골드 소재이고요. 사 점 칠오 그램, 가격 이십만 팔천 원으로 한국에서 받아보시면 대략 이백십만 원 초반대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센치 일 점 오, 일 점 이 센티미터 제품이고요. 어, 여기 부분이 약 일 점 이 센티미터, 그리고 이쪽 부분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제품입니다. 이런 식으로 생긴 제품이고요. 총 길이 사십오 센티미터 제품으로 사십 센티미터, 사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용 가능하세요. 잠금 장식, 기본 잠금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. 디마크 들어간 제품입니다. 음, 여기 부분에 이런 식으로 끼시면 사십오 센티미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검토해주세요.